폰 안 떨어지게.
죽으면 티엔티 터트려야 된다.
원래.
죽었어. 아니 티엔티 설치하면 배가 이상하게 죽인다 내가.
내가 너 죽였네!
내가 죽였다.
내가 죽였다!
내가 죽였다.
내가 죽였어! 내가
이수연, 이수연, 이수연 지금 나무 쪽에 있음?
아,
지금 지금 지금으로 가고 있음.
희철이 거랑
희철이 거 지금 금 쪽으로 가고 있다.
마크 중독이가.
희철이 어 금 위에 있다. 아 creeper년 들어왔다. Creeper. Creeper 내 좀 도와줘. Creeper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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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eeper.
자 이제 내가 들어가야 돼. 야 이수연이랑 나랑 일 대일 싸움 하게도 나도 아무것도 없어.
나
나 지금 방금 검은색이 죽었다 모르고.
마크가 재밌나? 어. 만약에 백 년마다 매일 매일마다 하, 매일마다 하자한다 이가 그걸 할 거야. 매일마다 하자면 할 거야. 어? 마크 중독자네.
우리 천재.
야 이제 그만하자.
형 마크 중독자들의 모임이라고 동영상 찍어도 되나?
완장이 나왔다.
윤서가 나가겠다.
왜 윤서? 왜 모르고. 윤서 왜? 좀.
야 우리 다시 나갔다 들어오자. 내가 다시
아, 아 creeper다 creeper creeper. 나가다. 야 네 시 삼십칠 분이다.
이수연 나갔다 들어오자.
나한테.
아니면 애들 안 본디.
네 시 삼십칠 분이다 지금.
그래서 그래서 오십 분까지인데.
폰마크 중독자.
아니 부어버린디 씨발.
뭐?
오라냐?
왜?
강태욱 새끼.
이거 뭐 있어? 와.
형 얼굴 하나도 안 나왔다.
이때 내 필살기 써야 된다.
얼굴 안 나온다. 지금 영상만 찍고 있다.
얘 누구야, 얘?
얼굴 안 나오게.
은근히 이때 필살기
나와도 머리.
Creeper년 creeper년 creeper.
야, 쟤 건들고 있는 새끼 누구야?
Creeper.
희철이 사망! 희철이 사망!
먹었어.
이것도 올려 이거 이거.
조합 대박을. 잘 쓰면 된다 잘. 맞지?
천재 들어왔다 천재.
잘 아주 잘 말이야 잘. 아 수박 수박
형 들어 들어. 이거 들어. 내가 이거 할게.
이수연 새끼를 땅으로 하자. 야 내가 도와줄게.